사랑의 콜센터 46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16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다. 이번 앨범에서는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미스터트롯 6터키리라와 강태관의 그대여, 변치마오를 비롯해 총 9곡이 수록됐다. 이어 미스트롯 2 7터키리라의 돌리도, 미스터트롯 6터키리라와 강태관의 남행열차, 장민호와 김다현, 김태현이 부른 짝짝꿍짝, 정동원, 양재현의 엄마가 딸에게가 실렸다. 여기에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강태관 5명의 트롯맨이 부른 곤드레 만드레 청춘을 돌려다오가 수록된다. 또한 미스트롯 2 6터키리라의 천년바위, 양재현, 홍지윤, 김태현, 김의영, 별사랑의 사랑의 배터리까지 포함됐다. 지난 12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트롯 열풍을 이끈 미스터트롯, 미스트롯 28인의 주역들이 총출동해 흥과 끼를 폭발시키는 트롯 대잔치 특집이 펼쳐졌다. 해당 방송은 전국 시청률 15.8%, 분당 최고 시청률은 17.3%까지 치솟으며 미스 앤드 미스터 군단의 시너지를 폭발시켰다. 미스터트롯 6터키리라는 특별 협력 사원 강태관과 함께 남진의 그대여 변치마오를 열창했다. 미스터트롯 6터키리라는 그동안 사랑의 콜센터에서 쌓은 오랜 내공을 바탕으로 베테랑다운 아우라를 뽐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기도 한 그대여 변치마오는 트롯맨들의 독보적인 하모니로 시청자들의 흥을 돋우었다. 미스트롯 7 터키리라는 서지호의 돌리도를 선곡해 남다른 텐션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특히 미스7 터키리라는 완벽한 라이브와 함께 칼군무까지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또한 이날 방송은 특별한 듀엣 무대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장민호는 김다현, 김태현과 함께 정동원의 짝짝꿍짝 무대를 펼치며 위풍당당한 위용을 뽐낸 양재현은 양희은의 엄마가 딸에게를 선곡했다. 시청자의 마음을 울린 두 사람의 무대는 네이버TV 조회수 10만 뷰를 돌파했다. 미스 앤드 미스터 트롯 멤버들은 대한민국 노래방 애창곡 100선으로 팀별 노래방 점수 대결을 펼쳤으며 트롯뿐만 아니라 고음 폭발곡부터 테크노 댄스곡까지 다양한 국민 애창곡을 선보였다.